안녕하세요. 서울댁입니다. 오늘 진미 오징어채 무침을 만들 건데요. 진미 오징어는 먹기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시간이 많을 때는 잘게 찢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아이들과 반찬을 나눠 먹기 때문에 오늘 좀 양이 많아요. 팔백 그램을 준비했고요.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고요. 옆에서는 냄비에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김이 나고 있죠? 채반에 진미 오징어를 넣었습니다. 양이 좀 많아서요. 오늘은 좀 오래 쪘어요. 양에 따라서 칠 분, 십이 분. 중간에 이렇게 위아래를 바꿔줍니다. 골고루 잘 김이 갈 수 있도록 뒤적뒤적 해주는 겁니다. 잘 쪄지고 있습니다. 살균도 되고요. 냄새도 잡아줍니다. 오, 오이를 넣을 건데요. 백다다기 오이를 다섯 개 준비했습니다. 돌려깎기를 조심조심 해서요. 오이를 채 썰어 줄 건데요. 손 조심하시고요. 껍질이 붙어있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오이 돌려깎기를 해서 굵은 느낌으로 채를 썰어 줄 겁니다. 되게 굵죠? 예, 손 조심하시고요. 오이를 적당한 크기로 약간 굵다라는 느낌으로 채를 썰어 줍니다. 오이를 넣으면 진미 오징어가 굉장히 색다른 예, 별미가 됩니다. 이번엔 다른 방법으로 채를 한번 썰어 볼까요? 세워서 이렇게 가운데 씨 부분을 제외한 부분을 썰어줍니다. 역시 굵게 채 썰어 줍니다. 이번에 양념을 준비할게요. 고추장 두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참기름 크게 한 스푼 넣을 거예요. 마요네즈도 세 스푼, 다진 마늘도 한 스푼 준비했습니다. 아, 물엿 대신에 꿀을 넣고 있는 건데요. 물엿이나 올리고당 괜찮습니다. 두 스푼 준비했고요. 다진 마늘 한 스푼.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 이곳에 아까 준비해둔 오이를 무칠 건데요. 오이는 나중에 무쳐도 똑같더라고요. 이번에 저는 오이 숨이 좀 잘 죽으라고 맨 먼저 살살살살 버무렸습니다. 부서지지 않게 살살살살 버무려 줍니다. 그리고 쪄둔 진미 오징어를 넣고요. 살살 버무려 줍니다. 물론 오징어 먼저 빠락빠락 무치고 오이 넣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오이가 숨을 잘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무쳐봤는데요. 나중에 넣어도 똑같이 오이가 많이 수분이 빠져서 꼬들꼬들해지고 아작아작한 아주 맛있는 오이가 됩니다. 오이를 넣어서 먹다 보니까 오이만 골라서 먹게 되더라고요. 오징어채를 한번 쪄주었고요. 그리고 오이를 넣었기 때문에 그렇게 짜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맛있습니다. 한번 쪄서 살균 효과도 있었고요. 이렇게 하루가 지나면 저 굵어 보이는 저 오이채가 굉장히 가늘어집니다. 식감도 굉장히 좋고요. 향기도 참 좋습니다. 먹다 보면 오이만 골라 먹고 진미 오징어만 남, 남습니다. 네, 통깨도 통통 뿌려주고요. 예쁘게 담아볼까요? 진미 오징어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